Hans-Georg Gadamer가 1960년에 발표한 책 Wahrheit und Methode.
진리와 방법, 철학적 해석학의 기본 특징들. 외 서문을 2014년 문학동네에서 이길우, 이성관, 임호일, 한동원이 옮긴 글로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서문.
이 책의 연구는 해석학의 문제에 관계된다. 이해라는 현상 및 이해된 것의 올바른 해석이라는 현상은 정신과학적 방법론의 고유한 문제만은 아니다. 오래전부터 신학적 해석학과 법학적 해석학도 있었다. 이 해석학들은 학문의 이론적 성격을 지닌 것이 아니고 오히려 학문을 통해 양성된 판사나 목사의 실천적 활동에 상응했고 또 기여했다. 이렇게 해석학의 문제는 그 역사적 기원에서 보면 근대 학문의 방법 개념을 통해 설정된 경계를 넘어선다. 텍스트의 이해와 해석은 학문의 관심사일 뿐 아니라 명백히 인간의 세계 경험 전체에 속한다. 해석학적 현상은 원래 방법의 문제가 결코 아니다. 해석학적 현상에서는 텍스트를 다른 모든 경험 대상과 마찬가지로 학적인 인식에 예속되게 하는 이해의 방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여기서는 우선 과학의 방법적 이상에 따라 보증된 인식의 구성이 결코 중요하지 않다. 그러나 여기서도 인식과 진리는 중요하다. 즉 전승의 이해에서는 텍스트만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통찰도 획득되고 진리도 인식된다. 이것은 어떠한 종류의 인식이며 진리인가? 근대 과학이 인식 개념과 진리 개념에 대한 철학적 해명과 정당화 작업에서 차지하는 지배적 지위를 고려한다면 앞의 물음은 정당하지 않아 보인다. 그러나 이 물음은 근대 과학들 내부에서도 결코 피할 수 없다. 이해의 현상은 세계에 대한 인간의 모든 관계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학문 내에서도 독립적인 타당성을 가지며 자신을 일종의 학문의 방법으로 새롭게 해석하려는 시도에 저항한다. 아래의 연구는 근대 과학 내부에서 과학적 방법론의 보편적 요구에 대처하는 이러한 저항에 연결된다. 이 연구의 관심사는 과학적 방법론의 지배 영역을 넘어서는 진리의 경험을 도처에서 찾아내어 그 고유한 정당성에 관해 물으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정신과학은 과학 외적인 경험 방식들, 즉 철학의 경험, 예술의 경험 그리고 역사 자체의 경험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이 모든 것은 과학의 방법적 수단으로는 검증될 수 없는 진리가 개현되는 경험 방식들이다.
우리 시대의 철학은 이 점을 아주 명백히 의식하고 있다. 그러나 학문 외적인 인식 방식의 진리 요구가 어느 정도까지 철학적으로 정당화될 수 있는가 하는 것은 전적으로 다른 물음이다. 내가 보기에 해석학적 현상에 대한 현재의 관심은 이해라는 현상을 깊이 연구하는 것만이 그러한 정당화를 제공할 수 있다는 사실에 그 근거가 있다. 이러한 확신은 특히 오늘날 철학 연구에서 철학사가 차지하는 중요성에 의해 강화되었다. 철학의 역사적 전승과 관련하여 우리는 이해를 일종의 탁월한 경험으로 만나게 되는데 이 경험은 철학사 연구에서 특징적인 역사적 방법이 가상임을 쉽게 간파할 수 있게 해준다. 철학 사상의 거장들이 우리가 그들을 이해하려고 할 경우 동시대의 의식이 거부할 수도 능가할 수도 없는 어떤 진리 요구를 관철시키려고 하는 것은 철학적 사유의 기본 경험에 속한다. 현대의 철학적 의식이 자신의 철학적 통찰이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 라이프니츠, 칸트 혹은 헤겔과 같은 철학자의 통찰에 비해 열등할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하는 것에 대해 현대의 소박한 자부심은 반발할지 모른다. 우리는 현대의 철학적 사유가 자신의 약점을 그렇게 시인하면서 자신의 고전적 전승의 해석과 정리에 전념한다는 사실에서 그 약점을 볼 수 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자기 자신의 능력을 검토하지도 않고 스스로 바보 노릇하는 것을 더 좋아한다면 그것이야말로 틀림없이 훨씬 더 큰 약점이다. 우리는 저 위대한 사상가들의 텍스트를 이해하는 과정에서 다른 길로는 도달할 수 없는 진리를 인식한다는 사실을 시인하지 않으면 안 된다. 비록 이러한 사실이 학문이 자신의 기준으로 삼는 연구와 진보라는 척도에 상반된다 하더라도 그러하다. 이것은 예술의 경험에도 유사하게 적용된다. 이른바 예술학이 수행하는 학문적 연구는 자신이 예술의 경험을 대신하거나 능가할 수 없다는 사실을 처음부터 의식하고 있다. 다른 방식으로는 결코 도달할 수 없는 진리를 예술작품에서 경험한다는 사실은 모든 이성적 논고에 맞서는 예술의 철학적 의미를 형성한다. 이렇게 철학의 경험과 더불어 예술의 경험은 과학적 의식을 향해 자신의 한계를 시인하라고 하는 가장 강력한 경고가 된다. 그러므로 다음의 연구는 미적 의식의 비판으로부터 시작되는데 그것은 과학의 진리 개념으로 인하여 협소해질 수 있는 미학 이론에 대항해서 예술작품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지는 진리의 경험을 옹호하기 위해서다. 그러나 이 연구는 예술의 진리를 변호하는 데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것을 출발점으로 해서 우리의 해석학적 경험 전체에 상응하는 인식 및 진리의 개념을 전개하려고 한다. 우리가 예술의 경험에서 과학적 방법에 기초한 인식의 영역을 원칙적으로 넘어서는 진리에 관계하듯이 이와 유사한 것이 정신과학에도 적용된다.
정신과학의 그 모든 형태에서 우리의 역사적 전승은 사실 연구의 대상이 되기도 하지만 그것은 동시에 스스로 그 자신의 진리에서 말을 한다. 역사적 전승에 대한 경험은 그 전승에서 연구될 수 있는 것을 원칙적으로 넘어선다. 역사적 전승은 역사학적 비판이 결정하는 의미에서만 참이거나 거짓이 되는 것이 아니다. 역사적 전승은 언제나 진리를 매개하며 중요한 것은 이 진리에 관여하는 것이다. 해석학에 관한 이러한 연구는 예술과 역사적 전승의 경험으로부터 출발해서 해석학적 현상을 그 전반에 걸쳐서 명료하게 하려고 한다. 해석학적 현상에서는 진리의 경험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진리의 경험은 철학적으로 정당화되어야 할 뿐 아니라 그 자체가 일종의 철학적 사유방식이기도 하다. 그러므로 이 연구에서 전개되는 해석학은 결코 정신과학의 방법론이 아니라 그 방법적 자기의식을 넘어 정신과학이 진정 무엇이며 또 정신과학을 우리의 세계 경험 전체와 결부시키는 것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려는 시도이다. 우리가 이해를 성찰의 대상으로 삼을 경우 그 목표는 전래의 문헌학적, 신학적 해석학이 지향하고자 했던 것과 같은 이해의 기술론이 아니다. 이러한 기술론은 정교한 능력을 가진 형식주의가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는 전승의 진리에 대해 부당한 우월성을 요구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할 것이다. 모든 이해의 생기가 얼마나 많은 작용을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속해 있는 전통이 현대의 역사적 의식에 의해 거의 약화되지 않았다는 것이 아래의 연구에서 입증된다면 그것은 결코 학문의 여러 분야 혹은 실천적 삶의 지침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라 이것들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고치려는 시도에서이다. 이렇게 해서 다음의 연구는 급속한 변화의 물결이 넘쳐 흐르는 우리 시대의 은폐의 위험에 처해 있는 어떤 통찰에 도움이 되리라고 믿는다. 변화하는 것은 옛것에 머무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훨씬 더 주목을 끈다. 이것은 우리의 정신적 삶의 보편적 법칙이다. 따라서 역사적 변천의 경험으로부터 나타나는 관점들이란 언제나 왜곡된 것일 위험에 빠져있기 마련이다. 왜냐하면 이 관점은 은폐되어 있는 지속적인 것을 망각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우리의 역사적 의식이 끊임없이 지나치게 자극을 받는 상황 속에 살고 있는 것 같다. 만일 우리가 역사적 변천의 그러한 과대평가에 직면하여 자연의 영원불변한 질서를 근거로 내세우고자 인간의 자연성에 호소하여 자연법 사상을 정당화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이러한 지나친 자극의 결과이며 내가 보기에 대단히 잘못된 추론이다.
역사적 전승과 자연적 생활 질서는 우리가 인간으로서 살고 있는 세계의 통일성을 형성한다. 그뿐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서로를 경험하고 역사적 전승을 경험하며 우리의 실존 및 세계의 자연적 소열을 경험하는가 하는 것은 진정한 해석학적 세계를 형성한다. 우리는 마치 넘을 수 없는 장벽 안에 있는 것처럼 이 세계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세계를 향해 열려 있다. 정신과학에서 추구되는 진리란 무엇인가에 대한 성찰은 진리의 명백히 구속력을 가지는 전승으로부터 벗어나 반성되어서는 안 된다. 따라서 이 성찰은 자신의 독자적인 연구 방식을 위해 가능한 한 역사적 자기 명료성을 획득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이해의 세계를 근대과학의 인식 개념 아래에서 가능하리라고 여겨지는 것보다 더 잘 이해하려고 한다면 이 성찰은 또한 자신이 스스로 사용하는 개념들에 대해 어떤 새로운 관계를 모색해야 한다. 정신과학에서의 진리에 대한 이러한 성찰은 자신이 수행하는 이해와 해석이 결코 원리로부터의 구성이 아니라 먼 곳으로부터 연유하는 어떤 생기의 지속적 형성이라는 점을 의식해야 할 것이다. 그러므로 이 성찰은 자신이 사용하는 개념들을 조회도 하지 않은 채 사용해서는 안 되고 그 개념들이 지니는 원래의 의미 내용으로부터 자신에게 전해져 내려온 것을 받아들여야 할 것이다. 현대의 철학적 노력이 철학의 고전적 전통과 구별되는 것은 현대 철학이 고전적 전통의 직접적이며 단절 없는 연속이 아니라는 사실에 있다. 오늘날 철학은 자신의 역사적 원천과 밀접하게 결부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과 자신의 고전적 전형들 사이의 역사적 거리를 잘 의식하고 있다. 이것은 특히 오늘날 개념에 대한 철학의 관계 변화에서 명백하게 나타난다. 그리스어 개념들이 라틴어화하고 라틴어의 개념적 언어가 근대 언어들에 편입됨으로써 나타나게 된 서양의 철학적 사유의 변형들이 아무리 중대한 결과를 야기하고 또 철저하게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지난 수세기에 걸쳐 이루어진 역사의식의 성립은 훨씬 더 중대한 사건이다. 그 이후로 서양 사유 전통의 연속성은 다만 아직 단편적인 형태로 작용한다. 전통적인 개념들이 우리 자신의 사상에 유익하다고 여기게 한 소박한 순진성은 사라져버렸다. 그 후 전통적 개념들에 대한 학문의 관계는 현학적인, 좀 심하게 말하자면 의고주의적인 개념 수용의 방식으로든 혹은 개념을 도구처럼 생각하는 기술적 조작의 방식으로든 간에 학문에 있어서 기이할 정도로 구속력이 없어졌다. 이 두 방식은 사실 해석학적 경험을 충족시킬 수 없다. 철학적 사유가 전개되는 개념의 세계는 오히려 우리가 그 안에 살고 있는 언어가 우리를 규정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항상 우리를 이미 사로잡고 있다.
따라서 이 사로잡혀 있음을 의식하는 일이야말로 사유의 철저성에 속한다. 역사의식의 성립, 그 이후 모든 책임있는 철학적 사유가 반드시 동반하는 의식, 그리고 개개인이 자신의 공동세계와의 대화 과정에서 습득하는 언어 및 사유 관습을 우리 모두가 함께 속한 역사적 전통의 광장으로 끌어들이는 의식, 이것은 일종의 새로운 비판적 의식이다. 아래의 연구는 개념사적 문제제기를 이 연구 주제의 객관적 설명과 밀접하게 연결시킴으로써 앞에서 언급한 이러한 요구를 이행하려 한다. 후설이 우리에게 의무로 제기한 현상학적 기술의 철저성, 딜타이가 모든 철학적 사유에 제기한 역사적 지평의 넓이, 그리고 특히 이 두 동인이 관통하는 수십 년 전 하이데거로부터 받은 자극이 나의 철학적 사유의 토대가 되고 있다. 나는 비록 이 연구의 수행이 아무리 불완전하다고 하더라도 이 토대의 구속력이 흐려지지 않기를 바란다.